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850만 교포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정말 큰일 났습니다. 오늘은 문재인 유엔에서 개소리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 TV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문재인이가 미국에 다녀왔습니다. 엄청난 돈을 퍼부어대고 다녀왔겠죠. 기름을 공중에다 뿌려대고 가서 좋은 음식 처먹고 여펀내까지 데려가서 무슨 미친 개소리를 하고 왔어요. 뭐 종전협정? 이거 미친 개소리입니다. 핵폭탄을 감춰두고 있는데 종전협정? 미친놈이야 이놈. 네가 개소리 한다고 거들떠볼 사람이 없어. 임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말이야. 마지막까지 미친 짓을 하고 있네. 그것도 중국까지 끌어들여가지고 종전협정을 해? 미국, 한국, 중국, 북한 사자가 만나서 종전협정해? 이런 미친놈 다 봤나. 네가 4년 반 동안 한반도 비핵화, 비핵화, 비핵화 부르짖었잖아. 어떻게 됐어 결과가? 북한 핵개발 눈 감아준 것밖에 더 됐냐 말이야. 종전협정이 되면은 무슨 뜻이냐? 이거는 북한 핵을 눈 감아주자는 뜻입니다. 종전협정이 되면은 미국은 떠나야 돼요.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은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를 해방시켜준 나라가 미국입니다. 일본을 내쫓아가지고 우리에게 해방을 안겨준 미국. 6.25 남침 어느 날 갑자기 새벽 5시에 쳐들어온 빨갱이 놈들. 이놈들 막아준 사람이 누구야? 미국이야. 우리를 두 번 살려주었어. 세 번째, 빨갛게 되는 것을 막아주고 있는 게 미국이야. 지금. 미국이 지긋지긋하게 싫겠지. 네가 아무리 개소리를 해도 미국은 안 떠난다. 유엔이 결정해서 와 있는 미국이야. 네 멋대로 개소리하면 나갈 미국이 아니야. 미국은 나가서도 안 되고 나가지도 않아. 개소리하고 자빠졌어. 북한하고 중국을 편드는 나라는 전 세계 중국하고 북한밖에 없어.
전 세계 250개 국가가 북한하고 중국을 빼고 전부 다 한편으로 똘똘 뭉쳐있어. 중국은 북한에 주둔하고 있는 거와 똑같아. 바로 옆에 있잖아. 미군이 떠나면은 빨갱이들에게 먹히라 이거야. 기름값이 아깝다. 유엔에 가서 처먹은 밥값이 아까워. 이런 게 대통령이라고 말이야. 아이고 기가 막히다 이놈아. 즉각 짐 싸. 이런 놈 깜빵에 빨리 쳐넣어야 됩니다. 이제 선거가 임박한데 결판을 내야 돼. 이것들이 부정선거 하려고 지금 별의별 수작 다 준비하고 있을 거야. 국민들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런 미친놈 몰아내야 됩니다. 여기는 매헌 윤봉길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회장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유엔에서 개소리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퍼뜨려주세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